안녕하세요. 썬구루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제가 CentOS 리눅스 기반하에 자바 프로그래밍 개발 공부를 하기 위해서 테스트 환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자바 개발자가 아니고요. 공부를 한번 해보려고, 프로그래밍 공부를 해보려고 이제 테스트 환경을 만드는 동영상을 올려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시스템 인프라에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왜, 그리고 <laughs> 제가 알고 있는 언어는 그 리눅스 또는 유닉스 좀 일을 갖다가 간소화하기 위해서, 반복적인 작업을 좀 간소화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쉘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좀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자바라든가 C는 대학교 다닐 때 좀 배웠었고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제 몰라요. 기억도 안 나요. 근데 자바를 누가 만들었는지, 그 다음에 C를 누가 만들었는지는 알고 있죠. 데니스 리치, C, 그 다음에 제임스 고슬링, 그 다음에 또 기타 컴퓨터 과학자들이 자바라는 언어를 갖다 만들었죠. 근데 이제 제임스 고슬링 아저씨는 선 마이크로 시스템이 오라클로 인수되고 나서 얼마 뒤에 퇴사를 갖다 하셨어요, 오라클을. 그리고 지금은 다른 일을 하고 계십니다. 페이스북을 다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봤었거든요. 근데 그 다른 일을 갖다 즐기면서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좀 만나고 싶은 사람이 두 명인데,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제임스 고슬링, 제임스 고슬링, 이제는 할아버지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빌 조이, 천재과학자 빌 조이 두 분을 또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말고, 개인적으로 만날 수가 없죠. 그냥 세미나 같은데 만약에 행사가 있으면은 참여를 해서 한번 보고 싶어요. <laughs> 그분들이 살아생전에. 예. 자, 아무튼 그건 됐고, 왜 제가 뒤늦게 개발 공부를 하려 하느냐. 제가 예상하기로는 앞으로 5년에서 7년 정도 뒤면은 개발을 할 줄 모르면은 밥 먹고 살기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제가 가상화 쪽으로 좀 이제 제안을 하거나 아니면 납품 설치를 갖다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제 가상화가 활성화 돼 가지고 한 7, 80% 정도 통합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좀 일반 엔지니어들이 할 일이 별로 없어져요. 왜냐면 클릭 한 번으로 가상의 컴퓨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진짜 뛰어난 엔지니어가 아닌 다음에야 자동화로 다 돌리기 때문에 <laughs> 일하기가 힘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개발은 아직까지는 컴퓨터 스스로가 개발을 다 하지는 못하죠. 알파고가 바둑을 다 승리했다고 하더라도 일단 프로그램 만드는 데는 좀 아직까지는 인간이 한 20년 정도는 더 만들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개인적인, 아주 개인적인 생각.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 공부를 갖다 하는 거고요. 한 1년 정도 투자를 해서 그 자바 기초 부분하고 C 기초 부분을 공부하고, 그 다음에 한 2, 3년 정도 공부를 갖다 더 해서, 그러니까 한 2, 3년, 3년 정도 공부를 더 해서 좀 하드웨어 컨트롤을 할 수 있는 시스템 프로그래밍까지 좀 공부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옛날부터 좀 하고 싶었던 건데, 일을 갖다 한다고 <laughs> 일을 한다는 핑계로 이제 공부를 갖다 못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갓 태어난 애들, 아니면은 유치원을 갖다 다니고 있는 애들까지 포함을 해서 걔네들이 직장을 다니게 될 나이가 되면은 프로그램을 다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정말 밥 먹고 살기 힘들어지지 않을까. 프로그래머들 말고요. 일반 사람들도 프로그램을 짤 줄 알아야 되는 그러한 세상이 올 것 같습니다. 저희 지극한 개인적인 생각. 그래서 이제 제가 좀 공부를 해서 저희 애들한테 이 프로그래밍 하는 방법을 갖다 좀 전수를 할까 라는 생각도 가지고 이제 공부를 갖다가 하려고 해요. 일단 저는 CentOS 리눅스 환경에서 자바 개발 공부를 갖다 할 거고요. 이전에 올린 동영상에서 CentOS 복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올렸었습니다. 동영상에서 언급을 갖다 했었어요. 이 동영상의 설명글에 거기에 관련된 동영상 링크를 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바 제일 처음에 공부할 때 Hello World, Hello Java 이런 걸 갖다 하죠. 거기에 관련된 소스 파일은 저희 네이버 블로그에 텍스트 파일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Hello There라고 했어요. <laughs> Hello World 누가 그 소유권을 갖다 가지고 있다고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이미 만들어 놓은 CentOS 가상머신입니다. 여기로부터 제가 가상머신 복제를 할 거예요. 자, 마우스 오른쪽 Manage Clone, 그 다음에 전체 복제를 할 겁니다. 그리고 가상머신 이름은 자바 01. 언어 하나만 공부를 갖다가 잘 해두면은 다른 언어 공부하는 데는 어렵지 않으니까 쉘 프로그래밍에서도 반복문, 조건문 그런 거 선택문 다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쉽게 알 수 있지 않을까, 공부할 때. 그 shell 프로그래밍에서도 함수를 갖다 사용해요. 비교도 사용하고 데이터 타입도 변수에 있는 데이터 타입도 구분하고, 그래서 좀 쉽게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객체 지향 언어를 갖다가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쪽에서 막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복제가 다 됐으니까 startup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가상머신 복제 전에 이 가상머신에 스크립트, shell 스크립트를 심어놨어요. 어떤 shell 스크립트였냐면은 Red Hat Enterprise 6버전 이 복제판 리눅스 있죠. CentOS가 Red Hat Enterprise Linux AS 서버의 clone 제품인데, 그 가상머신을 복제를 하면은 MAC address가 틀려집니다. 네트워크 카드에 대한 MAC address가 틀려져요. 그런데 이 6버전에서는 네트워크 카드에 대한 MAC address 정보를 네트워크 카드 구성 파일에 저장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MAC address가 틀려지면은 인터페이스 이름을 변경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ETH0에서 ETH1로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제가 ETH1로 변경된 것을 다시 ETH0으로 변경하도록 만들 수 있는 shell 스크립트를 여기다가 심어 놨어요. 그래서 리부팅이 한번 되는 거예요. 거기 관련된 설명은 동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올려놨습니다. 그걸 갖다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리부팅이 됐네. 그 다음에 터미널 패널에 추가하고 hostname 이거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바 01로 변경을 하고, 그 다음에 아이고야, etc의 호스트 파일에도 내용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트워크 카드 IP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네트워크 매니저에 의해서 IP 설정이 반영됐어요. 내용을 딱 보면은 IP 설정됐죠. Ping을 Ping test를 해보고 도메인 이름 풀이를 해보면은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외부와 통신이 된다는 거죠. 인터넷 통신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셧다운을 하도록 할게요. 원래 리부팅을 하면 되는데 변경한 hostname 반영을 다 하기 위해서 리부팅을 갖다가 하면 되는데, 제가 스냅샷을 하나 뜨기 위해서 이 가상머신 좀 오래 써야 되니까 스냅샷을 하나 뜰 거예요. 스냅샷 뜨고 그 다음에 스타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작 중인 가상머신에 대해서 스냅샷을 뜰 수 있지만, 그렇게 되면은 가상머신에 대한 메모리에 대한 부분도 같이 스냅샷이 떠집니다. 그 다음에 용량이 커져요. 스냅샷 용량이. 그래서 정상 종료하고 나서 스냅샷을 뜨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름 적용됐네. 자바공이. 그리고 hostname. 자, 적용됐죠. 이제 자바. 제가 VI 편집기를 사용해서 자바 소스 코드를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컴파일을 해서 실행을 시켜 볼 겁니다. 앞으로 저는 뭐 개인적으로 공부를 하는 거를 한번 올려보려고 그래요. 저처럼 처음 공부하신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지만 저는 윈도우 환경에서 하는 게 아니고 리눅스, CentOS 환경에서 하는 겁니다. 별반 차이 없어요.
보통 윈도우 운영체제를 사용하니까 거기에 자바 JDK를 설치해서 개발 환경을 구성을 하죠. 근데 이제 저는 CentOS에 오픈 JDK를 설치해서 자바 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바 개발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개발이 아니지, 공부지. 자, 그래서 이미 설치되어 있는 패키지를 확인하면은 자바가 설치되어 있네. 그런데 자바 컴파일러가 없습니다. 자바C 아예 자바C 없죠. 그래서 오픈jdk devel이라는 것을 설치해 줘야 돼요. 근데 자바 버전을 보니까 1.7.0 underbar 65네. 그래서 이거를 설치해 주면 되겠네요. 아니지. <laughs> 이 버전에 관련된 JDK devel을 설치해 주면 됩니다. 그게 어디 있냐? CentOS 6.6 DVD 1번 ISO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ISO 파일 연결해주고, 지금 새벽이라서 잠이 와서 그런가 봐요. 잘 안되네. <laughs> 잘 안돼. 탭키를 누르면은 파일 이름 자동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jdk 됐어. 여기 있네. 1.7.0 underbar 65니까 얘를 설치해 줍니다. 오케이. 그리고 자바 C 하면 있죠. 설치했으니까 당연히 있지. <laughs> 나왔고요. 이제 테스트 파일을 만들어서 한번 컴파일 해가지고 실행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Hello World, Hello Java를 사용하죠. 그걸 갖다 출력하는 자바 파일을 갖다 만들죠. <laughs> 저는 hello there라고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듣기로는 Hello World에 대해서 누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다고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진실인지 거짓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Hello World는 안 쓰고요. 그 다음에 Hello Java도 쓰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Hello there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소스 파일, 소스 코드가 여기 있습니다. 소스 코드. 요거를 제가 네이버 카페에 텍스트 파일로 올려놓도록 할게요. 유튜브에는 못 올리니까. 그리고 이제 파일을 갖다 만들어야지. 소스 코드 파일을 갖다 만들 겁니다. 제가 공부할 파일들은 자바 디렉토리에 전부 다 만들 거예요. 이리 만들까? 일단 그냥 일단은 여기에 만들자. 자, 그 다음에 vi hello there .java. 요 class name이랑 file name이 같아야 돼요. 같아야 돼요. 그래야지 에러가 안 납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출력될 텍스트 println 이렇게 사용한 거죠. 저는 이제 갓 공부를 갖다가 할 거라서, 갓 할 거라서가 아니고 방금 입문을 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라는 거야. 그 다음에 얘를 컴파일 할 겁니다. javac 명령을 사용해서 잠깐 ls-l을 갖다 하면은 이렇게 돼 있죠. 파일이 하나 있습니다. 저 지금 만든 자바 파일 하나가 있어요. 그 다음에 javac 이렇게 하면은 파일이 하나 생성이 됩니다. 있죠? 클래스 파일. 그리고 파일 종류를 보면은 컴파일된 Java class data 버전 51.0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컴파일해서 생겼어요. String 참이어서 큰일 났네. 그리고 데이터 파일이기 때문에 more나 tail 뭐 이런 걸로 못 봅니다. 그래서 이진 파일 내용을 갖다 보려면은 strings라는 명령을 사용하셔야 돼요. strings. 그러면 이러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파일을 실행시켜 볼 거예요. 요거를. 근데 저희가 class path라는 것을 정의하지 않았습니다. 자바 class path. 그래서 자바 마이너스 class path를 지금 임의로 정의를 해주면서 실행을 시키도록 할게요. 현재 디렉토리라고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hello there 짠! 그러면은 텍스트가 나온 거죠. 텍스트가 출력됐습니다. 아까 제가 넣었었죠. 이거를 갖다가 출력되도록 println 함수를 사용해서. 자, 여기까지 성공적으로 되었습니다. <laughs> 일단 뭐 이거는 제가 옛날에 한번 해봤었어요. 옛날에 해봤는데 자바 JDK 깔아주고 테스트를 갖다 해줘야 되거든요. 된다 안 된다는 걸. 그래서 여기까지는 해봤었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언어를 갖다 공부를 하면은 처음에 이제 변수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갖다 하죠. 변수, 그 다음에 연산자 뭐 이런 걸 갖다 공부하는데, 쉘 프로그램 공부할 때도 뭐 이런 걸 갖다 좀 했었어요. 그래서 비교적 쉽게 좀 공부를 갖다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 조건문, 반복문, 선택문 뭐 그런 것도 했었는데, 아마 제가 이제 좀 힘들어하는 게 <laughs> 그 클래스, 객체지향, 클래스 아니지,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거기에 대해서 좀 막힐 것 같아요. 왜냐면은 쉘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절차 형식이거든요. 순차적으로 실행이 되는 거라서, 그 다음 C도 순차적으로 실행이 되는 프로그래밍이거든요. 그래서 객체지향 하면은 이제 자바라든가 C++ 이런 걸 갖다가 객체지향 프로그램 언어라고 하죠. 그게 좀 많이 막힐 것 같아요. 그 공부할 때 개념이 생소할 거니까. 그 다음에 아무튼 제가 좀 공부를 갖다가 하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어떻게 공부를 갖다 하고 있다는 걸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올 연말까지 다 공부를 갖다 해봐야지. 자바 공부는 <clears throat> 기본적인 공부 있죠. 그런 것들은 올 연말까지 공부를 갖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내년에는 C 공부해야지. <laughs> 자, 그러면은 이 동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바에 대해서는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 그러면은 안녕. 바이바이.